아니, 저건 뭐야? 마린 데블몬. 바닷속 깊은 곳에 사는 악마형 디지몬. 필살기는 무서운 독을 발사하는 악마의 입김이다. 야단나콘.
매튜 형의 메일이야.
레이디 데블몬. 완전체 타락 천사형 디지몬. 필살기는 상대의 힘을 어둠의 힘으로 전환시켜 적을 공격하는 악마의 날개.
선배님, 괴물이 명동에도 나타났다는데요?
아니, 뭐야? 스컬 사탄몬. 무시무시한 힘을 가진 해골 모양의 완전체 디지몬. 공포와 파괴를 즐기며 필살기는 어둠의 저주다.
선배님, 종로에도 나타났대요. 지금 누구한테 문자를 보내시는 거죠?
홀리 엔젤몬. 왼손엔 빛의 방풍, 오른손엔 성스러운 검 엑스칼리버, 그리고 빛나는 8개 날개를 가진 대천사형 디지몬이다. 필살기는 천국의 문.